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재명 섹터 흐름 좀 어, 잠깐 어, 체크 좀 하고, 또 윤석열 관련주도 이제 제가 예전 영상에 어, 야당 주자가 이제 부각이 되면 어, 거기에 맞춰서 이제 또 야당 주자의 관련 종목을 이제 편입을 해야 된다. 어, 두세 종목 편입할 계획도 있다. 또 그렇게 약속을 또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전 구독 회원님들이 이제 어차피 우리 이제 회원님들은 이제 이재명 섹터 쪽에 지금 이제 포트, 포트폴리오가 지금 다 이쪽으로 디렉팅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보수 진영도 이제 저 영상을 어, 또 이제 청취를 하고, 또 이제 뭐, 어, 기존 이제 회원님들은 이제 뭐 저도 이제 시간이 없지만 음, 또 시간을 쪼개서 어, 대선 시간도 빨라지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는 지금 마음가짐으로 어, 그나마 이제 또 어, 열심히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선 시기가 빨라지다 보니까 또 저희 목표는 또 이제 올해 어, 이 대선 해에 또 음, 저희가 또 모두 부자가 돼야 되고 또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음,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 또 일부라도 이제 제가 또 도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또 거기 포커스에 맞춰서 어, 이제 연말까지 이제 어, 대선 각을 일단 잡고 어, 모든 포트 계좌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부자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어, 제가 좀 가득 채워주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항상 그런 마음을 갖고 저도 이제 뭐 오 년 전, 십 년, 십오 년 전에도 항상 그랬듯이 어, 수익은 항상 좋았고, 음, 그래서 이제 올해를 또 놓, 놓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이제 한 올린 지가 두 달 좀 넘었는데요. 어, 시간이 어, 제가 허락되지 않는 한 어, 짬을 내서라도 제가 어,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목소리가 듣기 싫어도 여러분들은 또 청취를 하셔야 되고, 어, 또 돈에 연관이 있고 저희 계좌에 연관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또 공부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뭐 이런 한두 종목 이렇게 짚어주고 또 흐름도 포인트도 어, 이런 게 다 공부가 될 수 있어요. 이제 주식 공부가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어, 제가 이제 음, 뭐 완전 진보 쪽, 어, 지금 뭐, 어, 구독회원님들 쪽으로만 어, 너무 그렇게 어, 심하게 어, 포트도 그렇고 어, 영상을 그쪽으로 어, 잡고 가지 않나 막 이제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보수 쪽 분들은 이제 저를, 저를 좀 싫어하죠. 아무래도.
음, 그래서 이제 음, 그쪽 분들도 이제 종목 따라서 이제 제 영상을 어, 유튜브에 이제 치고 청취를 하는 것 같은데, 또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좀 편안하게, 예, 이제 어차피 이제 뭐 종목에 대한 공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좀 청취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뭐 으르렁 욕할 필요도 없고요. 어, 너는 진보고 나는 보수다 뭐 이런 편도 사실 무의미합니다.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저희는 목적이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을 무조건 벌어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시간 나는 어, 대로 열심히 또 저 나름대로 또 정보도 캐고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십일월 달까지 어, 좋은 정책주 가지고 어, 그때까지는 어, 올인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저도 노력을 하고 여러분들도 좀 협조를 해주시고 어, 또 지겨울 거예요. 이제 제가 뭐, 어, 어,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이천삼백 종목이 있는데, 아, 저도 뭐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근데 제가 오로지 정책주 또, 정책주 쪽으로 어, 편입을 해서 올해는 어, 이쪽에서 승부를 보자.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지겹고, 또 이제 저는 저 나름대로 어, 그렇게 따라오면 전부 부자가 될 수 있는데 참 안고 거기까지 가기도 힘듭니다. 또 변수도, 무한한 변수도 또 많을 거고, 또 중간 또 포트가 이동이 돼요. 정책주도 여러모로. 그래서 좀 생각이 많아지고, 또 저 반대편에 어, 서서 어, 또 욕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이제 저는 뭐 그런 거는 어, 그렇게 이제 뭐 관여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뭐 윤석열 섹터 쪽에 또 왜, 어, 주말부터 왜 윤석열 섹터 쪽에 종목을 또 추천을 하냐, 뭐 이런 분도 지금 계셔요. 어, 끝까지, 어, 이재명 섹터로 뭐 간다더니, 어, 지금 주말부터 왜 또 윤석열, 어, 종목을 또, 어, 추천을 해주냐, 뭐 이런 또 분들도 계시고 한데, 이제 그건 아닙니다. 이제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제가 야당 주자가 이제 부각이 되면, 어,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야당 주자의 관련 종목도 편입을 해야 된다. 음, 이제 그 약속을 제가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어, 며칠 전 주말에 이제 또 여러분들이, 어, 또 굉장히 톡으로, 어, 윤석열 총장이 이제, 어, 사퇴를 하고, 어, 대선으로 나올 것 같은데 종목을 추천해 달라.
일요일날 오전부터 어, 아주 그냥 톡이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일부 종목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뭐 공부 차원에서 어, 또 시드가 넉넉하신 분들, 음, 그런 분들에 한해서 이제 종목을 어, 포트에 한번 담아 보시라고 한 거지, 제가 뭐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이재명 섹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치 인맥주에 대해서 어, 소홀한 뭐 그런 점은 없고요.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음, 그렇게 한번 같이 가도록 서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뭐 서로 찌그덕찌그덕 거려봤자 어, 뭐 될 것도 안 되고 하니까 뭐 그런 건 서로 이제 좀 보듬어 안고 어, 똑같은 목표입니다. 진보든 보수든 똑같은 목표고요. 저희는 무조건 계좌가 부자가 돼야 되는 게 목표예요. 다른 건 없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안 들고 듣기 싫으면 안 들으시면 되고, 어, 또 오늘 들어서 마음에 안 들면 뭐 내일부터는 들을 필요가 없죠. 음, 안 오셔도 되고, 또 그런 분들은 뭐 대형주로 가시면 되고, 뭐 바이오로 가셔도 되고, 뭐 이차전지로 가셔도 되고, 음, 그거는 뭐 제가 이제 이해를 하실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잠깐 이재명 섹터 흐름 좀 체크 좀 하고요. 어, 이재명 섹터 쪽에는 이제 좀 시간이 길어지고 오늘 좀 아쉽죠. 성안. 다음 주에 이제 보고서는 적정으로 일단 제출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어, 성안이 이제 이십칠 퍼센트까지 어, 슈팅을 줬는데, 이제 사실 이제 오리엔트 정공단 칠 퍼센트 정도까지 따라오면서 연동을 했고, 수산도 그렇고 좀 그랬는데 아쉬움, 아쉬움이 좀 큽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성안 같은 경우에 어, 제가 이제 오늘도 어, 일부 구독 회원님들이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하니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쭤보시는데, 이제 제가 이제 뭐, 어, 보유를 하라고 했습니다. 음, 지금 이제 성안은 위에 매물대가 너무 첩첩산중이에요. 굉장히 매물대가 두껍습니다. 어, 이런 매물대는 한두 번의 터치로 가지고, 어, 돌파를 하지를 못해요. 어, 성안 세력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관에서 지금 강한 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에서. 음, 지금 위에 매물대가, 어, 두, 두텁기 때문에, 어, 한두 번 정도, 어, 더 돌파 시도를 해야 됩니다. 성안은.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어, 바닥부터, 어, 우상향 패턴을 잡고 오늘 이제 강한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수급이. 어, 그래서 제가 괜찮을 거라고 보유를 하시라고 했고, 그리고, 어, 뭐 한 이, 삼 일 후에 내일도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터치를 시도를 합니다. 한 번 더 터치를 시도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일부 요즘 이제 트렌드가 상한가에 그 다음날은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이십오 퍼센트 이후의 슈팅을 주고 상한가를, 어, 도달하지 못했을 때는 매도가 맞는 거예요. 어, 오늘 이제 윤석열 세트 아이크래프트가 그랬죠. 이십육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왔었고, 거기에서 상한가, 강력한 상한가가 수급이 받쳐주질 못해요. 어, 그런 매도를 해야 됩니다. 다시 들어가더라도. 근데, 어, 성안은, 어, 이제 저점을 잡고, 어, 또 우리가 이제 또, 어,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 보유하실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잘못하다간 또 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고점을 분명히 넘어서니까, 어, 안심하고 보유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좀 아쉬움이 있죠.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마감을 했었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이제 아쉬움이 있지만 오늘 고점을 돌파를 한다. 오늘 이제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까지 슈팅을 줬지만, 어, 성안은, 어, 괜찮습니다. 일단 기시, 기다려 보시면, 음, 분명, 어, 시세를 한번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안에 대한 연동을 오늘 못했습니다. 음, 동신도 그렇고 프리도 그렇고, 어, 성안이 이제 상한가에 안착을 했더라면, 어, 동신이 움직였을 것 같아요. 음, 에이텍 티엔도 이제 따라오다가, 어, 수급이 끊겼고, 어, 수산도 그렇고, 음, 프리도 그렇고, 어, 토탈도 그렇습니다. 이제 뭐 일단 이제 기존 세력들은 지금, 어, 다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차 시세를 엿보고 있다고 이제 여러 번, 어, 여러분들한테도 어, 말씀을 드리죠. 어, 이제 오늘 성안이 만약에 이제 상한가에 안착을 했더라면, 어, 오리엔트 정공이나 에이텍 티엔도 그렇고 동신 프리가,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따라오지 않았을까, 연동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성안이 이십오, 이십칠 퍼센트 슈팅을 줄 때, 음, 오리엔트 정공도, 어, 칠 퍼센트까지 바로 연동을 했는데요. 일단 뭐 언제든지 호재가 있으면 오리엔트 정공도 그렇고, 어, 에이텍 티엔도 그렇고 동신 프리도 그렇고, 어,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세력이 같이 올립니다. 음, 그런 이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역화폐, 디지털 화폐가 이제 오늘, 어, 조정을 좀 했네요. 어, 조정을 아주 잘했습니다. 음, 조정을 해야 되고요. 어, 이틀 동안 많이 상승을 했어요. 음, 그래서 오, 오늘은 이제 조정을 잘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이제 에넥스, 어, 에넥스는 지금 이제 엘에이치 사건도 그렇지만, 음, 저는 지금 이제 어제 밤에도 에넥스에 대해서 이제, 어, 좀 이제, 어, 서울에 있는 후배들도 그렇고, 어, 베테랑들도 그렇고 제가 이제 조금, 어, 전화상으로도 이제 오래 통화도 좀 해보고, 음, 여러모로 이제 알아볼 것도 알아보고, 어, 에넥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오래 지금 끌고 왔는데요. 어, 엘에이치 사건이 아니었다면 바닥 잡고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음, 기존 세력은 들어가 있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강하게 지금 거래량 터뜨리고 세력, 세력이 나온 흔적은 없어요. 또 일부 세력에 들어가 있는, 어, 패턴도 제가 알고 있고, 단지 시간이 걸린다. 허나 현 가격, 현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차피 에넥스는 기본 주택으로 지금, 어, 정책주에 편입이 될 거고, 어, 이제 엘에이치 사건으로, 어, 지금 이제 바닥까지 왔지만, 어, 이제 이 정도 리스크는 좀 감수를 하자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이제 나중에 편입된 분들이 참 지금 이제 좀 물려 있습니다. 사실 이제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 정도 물려 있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어, 천이백 원에 매수했던 이제 회원들도 지금 이제 상승분을 많이 반납을 했고요. 한때는 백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지만 지금도 그렇지도 않습니다. 반토막이 났죠. 수익을, 어, 많이 반납을 했고, 또 한참, 어, 상승 흐름을 탈 때, 어, 이제 또 제 영상도 들으시고 이제 중간에 또 포트에 편입한 분들도 계시고, 어, 그래서 여러모로 저도 이제 좀, 어, 머리가 아픈데, 그래도 이제 이 정도 리스크는 이제 좀 감수를 해야 되고, 지금은 저는 매수 적기라고 봅니다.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된다고 봐요. 지금은. 그래서 좀 인내를 하시고, 어, 이게 지금 에넥스 종목이 이제 저희가 정책으로 편입이 안 될 종목이면 제가 이제 뭐, 어, 일부 다 손절 처리하고 이익 실현 다 하고 했습니다. 전부 이천 원 이하에서 했어요. 그러나 정책으로 길게 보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는 또 엘에이치 사건이 터지고 해서 거기까지는 저희가 이제 리스크는 감수를 좀 하자. 에넥스는 그렇게 해서, 어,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 어, 저출산도, 어, 세력들이 지금 이제, 어, 날마다 지금은, 어, 아직 이슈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세력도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터치, 어, 이제 물량, 어, 흐름만 체크를 하는 정도.
그리고 이제 어, 일단 부각이 되고 지금 대선 시계가 빨라지고 있죠. 부각이 되면 또 언제 하루아침에 날아갑니다. 어, 굉장한 흐름을 타고 지금의 우리 이재명 섹터의 코이즈처럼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이즈처럼 갑니다. 거래량 없이 우상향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대선 때 그랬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눌림목 구간에는 어, 조금씩 어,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을 늘려 나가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윤석열 섹터는 이제 한번 잠깐만 그냥 제가 흐름 체크만 하겠습니다. 어, 모베이스는 이제 자사주 최대주주 물량이 나왔는데도 일단 그 슈팅 각을 잡고 있습니다. 모베이스가 어, 흐름은 괜찮습니다. 어, 모베이스는 세력이 어, 일부 어, 급하게 매집을 하면서 어, 상승 흐름을 포착을 할 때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일요일 날 어, 추천을 드렸고, 음, 그 다음에 아이크래프트는 상당히 세력이 짱짱합니다. 오늘도 이십육 퍼센트까지 슈팅을 줬고, 저도 이제 궁금해서 어, 상한가를 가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어, 물량이 터지면서 어, 이제 많이 밀렸네요. 음, 이제 지금 우리 성안하고 똑같습니다. 어, 성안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슈팅이 오고 십 퍼센트에 마감을 했죠. 아이크래프트도 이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오고 오늘 십 퍼센트에 어, 마감을 했는데 굉장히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눌림목 구간에서는 아이크래프트는 어, 눌림목을 어, 심하게 주는 구간에서는 어, 일단 뭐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제 종목 추천은 이제 모베이스, 아이크래프트, 그 다음에 이제 팬엔터, 어, 팬엔터를 제가 여러분들께 또 추천을 드렸고, 팬엔터는 이제 다음 주에 호재가 좀 있습니다. 다음 주에 좀 호재가 있고, 어, 제가 이제 팬엔터 이제 호가창을 좀, 어, 오늘도 이제 며칠 계속 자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도 좀 많이 누르는 모양새예요. 어, 이제 기존에, 어, 팬엔터는 이제 오티티 관련주로, 어, 사마 네트워크스랑 이제 상승을 많이 했었고요. 어, 이제 지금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편입이 될 예정입니다. 편입이 될 예정인데 이제 세력 체인지가 또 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 개인들도, 어, 이제 나는 뭐, 어, 정치 쪽 테마는 안 하겠다, 이제 이런 분들은 또 다 매도를 하고 나가십니다. 어, 그런 물량은 또 세력이 다 받아야 되고요.
어, 이러머러 지금 이제 아직 작업 구간이다. 어, 저번 주 금요일 날은 매집을 하는 모습을 또 여러 번 제가 이제 포착을 했고, 그리고 어, 어제 이제 윤석열 관련주가 모두 하락을 할 때, 음, 팬엔터는 그래도 강한 양봉을 뽑아냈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 위에서 많이 누르는 모양새, 어, 이런 차트, 이런 전형적인 어, 차트는 한번 시세는 크게 옵니다. 음, 한번 시세는 크게 오니까 팬엔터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어, 아이크래프트는 눌림목을 어, 심하게 줄 때 한번 어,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이제 어제 기시, 기신전기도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 세력이 좀 좋은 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신전기도 눌림목을 줄 때 아직 슈팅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기신은 강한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어요. 기신은 세력이 의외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원종합개발도 제가 어제도 좋다고 그랬고, 어, 서울옥션은 뭐 이제 우리 코이즈처럼 가고 있고, 어, 거래량이 터지면 매도입니다. 일단 거래량이 터지면 매도를 하는 구간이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어, 올해 이제 대선 시기가 이제 점점 빨라지고 또 서울시장 선거도 지금 이제 코앞입니다. 어, 저도 이제 이재명 섹터는 어, 서울시장 선거 어, 다음날 이제 포인트를 좀 잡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어떻게 구상을 할 것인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어, 저 나름대로 지금 포인트 각을 잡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어, 뭐 지겹고 또 목소리 듣기 싫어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또 들어야 됩니다. 포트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일 차적인 어, 사월 칠일 선거를 한번 보시고 사월 팔일 어, 이재명 섹터 흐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사월 팔일 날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내일 이재명 섹터 흐름은 내일은 이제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어, 마지막 주는 항상 이제 대선주가 좀 강했는데요. 어, 내일 흐름은 글쎄요, 이제 어, 동신이 좀 움직일 때가 지금 됐습니다. 음, 동신이 동신이 이제 확실한 리더 역할을 좀 한번 해줬으면 싶습니다. 음, 동신도 그렇고 어, 에이텍 티엔도 이제 며칠 조정을 했죠. 음, 오늘 만약에 이제 성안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더라면 어, 에이텍 티엔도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연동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좀 아쉽습니다, 굉장히. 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어, 전부 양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 기대를 또 한번 해볼 만합니다. 어, 이제 동신도 지금 움직일 때가 됐고, 어, 하기 때문에 오리엔트 전공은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죠. 오리엔트 전공은 항상 슈팅 각을 잡고 있습니다. 슈팅, 슈팅각을 잡고 있어요. 어, 호재만 나오면 굉장히 강한 흐름을 탈 겁니다. 오리엔트 전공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요즘 관심을 여러분들께 이제 글로벌 에스엠을 제가 지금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 오늘 좀 이상한 짓을 했습니다. 음, 오전에 이제 칠 퍼센트까지 혼자 상승을 했었죠. 어, 수급도 삼백만 주 정도 들어왔고, 근데 이제 뉴스가 이상한 뉴스가 하나 떴는데 이게 갑자기 백, 백이십만 주가 쏟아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구 퍼센트대 브이아이 이제 락이 걸렸어요. 어, 일단 이제 개미들이 일단 다 던지고 보자 이제 이런 식 같은데요. 어, 세력이 원위치를 시켜놨습니다. 근데 좀 아쉽죠. 오전한테 수급이 들어와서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시켰지만, 어, 뉴스 한 방에 이제 이렇게 된 것 같고, 특별한 악재는 없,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음, 흐름을 이제 한번 더 내일 보겠습니다. 글로벌 에스엠 제가 굉장히 기대를 했던 종목입니다. 어, 하락 브이아이에서 다시 세력이, 어, 보합까지, 어, 또 한 삼백만 주 정도 투여를 해서, 어, 올려놨습니다. 물량 다 받아서, 어, 원위치 시켰는데 좀 아쉽죠? 음, 그렇습니다. 여타 종목들은 다 보유입니다. 예, 다 보유하시고, 그리고 이제 기존 회원님들이 이제 이재명 섹터도 그렇고, 어, 또, 어, 소외되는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소외되는 종목. 어, 제가 언급을 안 드린 소외되는 종목도 지금 많이 보유를 하시고 계시는데, 일단 이제, 어, 손실이 크지 않으면 일단 매도를 하시고 강한 종목으로 일단 다시 편입을 하십시오. 어, 강한 종목으로 편입을 하십시오. 어, 그렇게 해야 맞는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이재명 섹터에 호재가 나왔을 때는, 어, 제가 언급한 종목들이, 어, 제일 강한 상승 흐름을 탑니다. 그리고 소외된 종목들은, 어, 거기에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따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어, 동신이나 풀이나 에이텍티엔이나, 어, 토탈도 그렇고 오리엔트 정공도 성안도 이런 종목들이 진짜 큰 호재에 전부 상한가를 갔을 때 소외된 종목들은 십 퍼센트 언저리입니다. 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큰 손실이 없으면, 어, 소외된 종목들은, 제가 언급을 안 한 종목들은 매도를 하시고, 어, 제가 언급한 종목으로, 강한 종목으로 일단 포트를 새로, 어, 디렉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지금, 어, 보면은 이제, 어, 뭐 유니온 커뮤니티도 지금, 어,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또, 음, 문의도 많이 오고, 일단 뭐 일부 이제 동호회 작전으로 이제 한번 슈팅이 나왔고 이제 다 매도를 해서 깨끗하게 나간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종목들은 이제 좀, 어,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하여튼 고생하셨고, 이제 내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재명 섹터 내일 흐름을 한번 잡아야 됩니다. 음, 내일 흐름을 한번 잡아야 돼요. 일단 내일 금요일이고, 어, 마지막 주, 어, 이제, 어, 마무리를 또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내일, 어, 한번 기대를 한번 이재명 섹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까지 하여튼 화이팅해서, 어, 어, 이제 모든 구독 회원님들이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또 격려도 하고 노력도 하고, 어, 이게 참 날마다 상승 흐름을 타줘야 이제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저, 그렇고 이제 또 힘이 나고, 어, 또 이제 뭐 서로 이제 또 응원도 하고, 음, 이제 그렇게 될 날이 올 겁니다, 분명. 음, 화이팅 하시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여튼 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 제가 이제 또 이 영상에, 음, 모든, 이제 모든 정보를 하여튼 몰입을 해서, 음, 하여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여튼 감사하고, 예, 수고하셨습니다.